이천이십일 년 Peet 기출문제 삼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난이도는 중입니다. 그림과 같이 이십 도씨의 물 백 그램이 들어있는 열량계에 마이너스 십 도씨의 얼음 팔십 그램을 추가하였다. 열량계 내부가 열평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 열량계 내부에 남아있는 얼음의 질량은 M이다. 물과 얼음의 비열은 각각 일, 영 점 오이고 얼음의 융해열은 팔십이다. 자, 질량 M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면 질량 M은 남아있는 얼음의 질량은 M이다. 그래서 남은 질량을 M이라고 하는 것을 확실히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열량계의 열용량은 무시한다. 이것도 체크 포인트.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상을 분석해 봅시다. 첫 번째는 얼음을 열량계 안에 쏙 집어넣어서 남아있는 얼음이 있대요. 그러면 여기 안에는 뭐하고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 물과 얼음이 같이 있겠죠. 왜냐하면 일부는 녹았을 테니까. 그리고 남은 얼음이 있대요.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잘 알다시피 물과 얼음이 같이 있는 온도는 영 도씨이다. 그래서 최종 온도는 영 도씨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체크 포인트니까 별표. 요것 때문에 난이도가 약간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현상을 분석해 봅시다. 자, 그림과 같이 현상을 분석한다. 자, 그러면 일단은 얼음을 <laughs> 열량계 안에 집어넣었을 때 상황을 분석하면 이렇게 되겠죠. 일단은 얼음이 녹아야 돼요. 그리고 남, 남아야 되죠. 이렇게 남은 얼음도 있고 녹은 얼음도 필요합니다. 이제 얼음이 녹았대요. 그러면 첫 번째는 얼음이 마이너스 십 도에서 영 도씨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녹죠. 그러면 이때 필요한 열이 있겠죠. 그거를 Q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얼음이 그대로면 얘는 열이 필요 없고 얼음이 녹을 때 열이 필요하니까 그것도 Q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물을 섞었는데 이십 도씨의 물이 최종적으로 영 도씨가 되겠죠. 그러면 그때 열이 빠져나갈 테니까 그때 열도 Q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열을 공식화 시켜야 되는데 이 열은 공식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첫째, 이렇게 상태가 바뀌지 않고 온도만 바뀔 때 사용하는 열 공식은 씨엠 델타 T가 공식입니다. 요거는 정확히 분석해야겠죠. 그래서 요 공식으로 여기에 필요한 열을 계산하고요.
두 번째는 온도는 그대로고 영 도씨겠죠? 그 다음에 물질의 상태만 바뀌어. 얼음에서 녹았으니까 물로 바뀌겠죠? 그래서 얼음에서 이렇게 물로 상태가 바뀔 때 사용하는 공식은 엠엘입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얼음은 열을 두 개 필요하겠네. 녹을 때까지. 그 다음에 물은 상태가 같은 상태에서 온도만 바뀌니까 이때 필요한 열은 Q는 씨엠 델타 T입니다. 해서 요거를 적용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laughs> 상태에서 필요한 열을 이렇게 공식을 적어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공식을 여기다 정리하면 물질의 상태가 바뀌지 않고 온도만 바뀔 때 조건 두 개예요. 열은 씨엠 델타 T를 사용하고 물질의 온도는 일정하고 상태만 바뀔 때 열은 Q는 엠엘이다가 공식이니까 이 공식으로 문제를 분석하였다. 그리고 최종 온도는 영 도씨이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쪽에서 필요한 열은 두 개니까 그거를 꼼꼼하게 여기다 적어주면 얼음의 온도가 높아지면서 얻은 열과 얼음이 녹는데 사용된 열은 이십 도씨의 물의 온도가 낮아지면서 잃어버린 열과 같다. 자, 열량, 열량계의 열용량은 무시하는 것에 주의하자. 그래서 문제 풀 때 기본 개념은 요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식으로 적으면 얼음의 온도가 높아지면서 얻은 열은 씨엠 델타 티 원, 그 다음에 얼음이 녹는데 사용된 열은 엠엘. 그래서 엠엘인데 질량이 M이니까 큰 M을 썼어요. 그 다음에 이십 도씨의 물의 온도가 낮아지면서 잃어버린 열은 씨엠 델타 T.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일단은 공식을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얼음이 온도가 올라갈 때 사용하는 공식에서 얼음의 <laughs> 비열은 영 점 오라고 그랬으니까 영 점 오.
얼음의 질량은 팔십 그램이니까 팔십 그램, 온도는 십 도씨에서 영 도씨로, 그래서 십. 그 다음에 녹은 질량은 M이고, 그때 녹을 때 필요한 열은 융해열은 팔십. 문제에서 주어진 거를 적용시켰죠. 그 다음에 이쪽은 이십 도씨의 물이니까, 물이니까 비열은 일, 그 다음에 질량 M은 백 그램, 그 다음에 온도 변화는 이십 도씨에서 영 도씨가 됐으니까 온도 변화는 이십이다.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산수를 정리하면 팔십 엠은 천육백, 그쵸? 이게 이천이고 이게 사백이니까 사백, 이천. 그러면 빼주면 천육백, 그리고 요거는 팔십 엠. 그러므로 M은 이십 그램이다. 그래서 M이 뭔가 하면은 녹은 질량이죠. 그래서 녹은 질량은 이십 그램이래요. 그러므로 얼음은 이십 그램이 녹는다. 얼음의 처음 질량은 팔십 그램이므로 열량계 내부에서 녹지 않고 남아있는 얼음은 육십 그램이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답을 찾아보면 남은 질량은, 녹지 않고 남은 질량은 육십 그램이다. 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꼼꼼하게 한번 풀어봤습니다.